섬기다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는 윗사람을 모시어 받들다입니다. 그런데 물론 모든 목회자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어렵지 않게 많은 목회자들이 담임 목사를 잘 섬겨야 복받는다고 공공연하게 말합니다. 때로는 아멘으로 응답하게 유도하기도 합니다. 정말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. 성경에 보면 아멘은 그럴 때 쓰는 말이 아닙니다. 마태복음 20장 28절과 마가복음 10장 45절을 보면 예수님은 사람을 섬기러 오셨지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으려고 오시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목회자가 교인들에게 목회자를 잘 섬겨야 복받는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성경적이라면 목회자는 교인들을 잘 섬기고 교인들은 목회자를 목회자로 대우하면 되는 것입니다. 윗사람의 사전적인 의미가 지위나 신분이 높은 사람인데 목회자가 교회당에 출석하는 교인들보다 지위나 신분이 높은 사람입니까? 성경 어디에도 사람이 사람을 잘 섬겨서 복받는다는 말은 없습니다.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대로 오직 하나님 한 분을 잘 섬겨야 영육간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. 마태복음 12장 36절 말씀, 심판날에 말의 실수로 하나님께 신문받고 유죄와 무죄를 판결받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말을 올바르게 해야 합니다. 말이 사고를 지배합니다.